내가 돌아왔다.
한 잔 들라고.
더블.
오, 제대로 놀아보자.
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고브랑입니다. 자, 드디어 또 새로운 신규 파이터 프리티 김갑환이 나왔죠. 어, 킹오파올스타는 너무 프리티를 사랑해. 어, 이 정도는 너무 좋아하는 거다. <laughs> 자, 저는 실패를 했고, 그래서 우리 탈곡기님께서 이렇게 또 계정을 또, 어, 도와주셨습니다. 리뷰를 하시라고 정말 감사합니다. 자, 일단 우리 프리티 김갑환 생긴 외형은 정말 뭐 귀엽게 잘 나온 것 같아요. 그리고 우리 근본 자속성 방어형 파이터로 나왔습니다. 자, 리더 스킬을 보게 되면 프리티 파이터 공격력이 오십오 퍼센트 증가하게 되네요. 그래서 피비에서 그래도 잘 사용될 것 같습니다. 네, 파워 게이지 수급도 좋고, 그러면 이제 필살기도 많이 쓰고, 어, 그리고 코어 효과 정말 중요하죠. 역시나 어, 유출된 거랑 똑같이 파워 게이지 획득량이 삼십 퍼센트 증가하게 됩니다. 치명타 확률 증가하게 되고, 그 다음에 방어력, 그 다음에 콤보 지속시간이 증가하게 되고, 그 다음에 타격형 스킬 피해량이 팔 퍼센트 증가하게 되네요. 관통력이 뭐 증가하게 되고, 자, 밑에 중요하죠. 석화 면역이 있습니다. 그리고 가드 피격 시 사 초 동안 슈퍼아머가 적용이 되고, 피격 데미지가 오십 퍼센트나 감소가 돼요. 쿨 타임은 이십 초. 그래서 텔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석화 면역까지. 그리고 전신직주. 자, 피격 시 공격한 적 공격속도 오 초 동안 십 퍼센트 감소하고, 이동속도를 오 초 동안 이십 퍼센트 감소. 그 다음에 오 초 지나면 이제 대상에 이 초 동안 석화. 야, 석화가 세, 두 개나 있네요. 삼 번 스킬에도 있고, 삼 번 스킬에 보면 있습니다. 그리고 코어 효과에도 있고. 아, 그리고 이 코어가 너무나도 좋아요. 진짜. 이제 가드시 슈, 또 슈아가 돌고, 또 삼 번 스킬 하이퍼아머까지. 와, 그 다음에 피격 시 상대방 공속, 이속 다 늦게 만들어주고, 유티도 완전, 와, 일단 뭐 플레이 해봐야 알겠죠. 그 다음에 피비, 어, 우리 인연 효과를 보면 장관, 그 다음에 우리 김갑환 공격력, 그 다음에 뭐 공격 속도네요. 이렇게 보면, 어, 김갑, 어, 우리 장관이 훨씬 괜찮네요. <laughs> 자, 스킬을 보겠습니다. 일 번 스킬. 자, 데미지가 이제 이렇게 데미지 들어가고 칠 초 동안 이십팔 퍼센트 증가. 그 다음에 이 번 스킬. 자, 백 퍼센트 가드 크러쉬입니다. 최초 방어형 파이터. 그래서 이 스킬이, 이 스킬을 쓰고, 어, 먼저 일 번을 쓰면, 그리고 일 번 쓰고 이 번 쓰고, 그러면 일 번 스킬이 스킬 초기화 됩니다. 이거를 잘 사용하시고 쓰시면 돼요. 네, 와, 백 퍼센트 가드 무시. 야. <laughs> 저는 또 일 번 스킬이 쿨 타임이 이게 확률이지 않았는데 백 퍼센트네요. 야, 미쳤다. 그럼 파워 게이지가 얼마나 찬단 말이야. 스킬을 많이 맞추는데.
와, 그리고 삼 번 스킬에 이제 보면, 어, 아, 그리고 이 번 스킬에 또 쿨 타임 초기화. 와, 진짜 이거는. <laughs> 자, 삼 번 스킬 볼게요. 자, 칠백육 데미지 입히고 적중시 이제 관통력. 아, 관통력은 좀 아쉽다. 적중시 삼십 퍼센트 확률로 이 초 동안 적을 석화, 삼 초 동안 hyper armor, super armor랑 데미지 면역을 적용하게 됩니다. 야, 삼십 퍼센트 확률이면 잘 터지죠. 그리고 뭐 백 퍼센트 확률로 스킬을 쿨 타임 초기화하고 가크까지 있으니까 그냥 미친 것 같아요. 이렇게 성능을 보기만 봐도 아, 너무나도 완벽하다. 그냥. <laughs> 과연 실전에서 어떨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지금으로서는 이런, 어, 이런 느낌이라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느낌이. 야, 기대가 됩니다 진짜. 자, 그래서 한번 챔피언십 연습 모드로 가서 일단 플레이를 해보고 피비이 스토리 모드도 돌아볼게요. 평타 보겠습니다. 평타가 중요해요. 지금 저도 처음 사용해보는 겁니다. 어, 상당히 그렇게 뭔가, 어, 엄청 빠르지는 않는데 나쁘진 않네요. 자, 그리고 좋은 게 뭐냐면 이게 맨 마지막 타에 위에 뛰어 올리네요. 이렇게 뛰어 올리면 스킬 연계가, 어, 되겠죠, 바로. 자, 일 번 스킬, 일 번 스킬. 자, 그리고 이 번 스킬. 자, 이 번 스킬이 가크죠. 그리고, 어, 그 일 번, 일 번 스킬을 초기화합니다. 자, 한 번 더. 아, 지금 방금 써서 쿨 타임이 초기화가 됐죠? 자, 그러면 삼 번 스킬 보겠습니다. 자, 삼십 퍼센트 확률로 석화입니다. 석화. 자, 삼십 퍼센트 확률 잘 터졌죠? 은근 킹오파에서 삼십 퍼센트 확률은 뭔가 잘 터져요. 네, 또 석화. 자, 삼십 퍼센트인데 상당히 잘 터지죠? 네, 석화가 터졌고, 그런데 이 삼 번 스킬, 이 석화를 맞추다가, 어, 기내가 왠지 될 것 같은데, 이거는? 기내로 왠지 빠져나올 수 있을 것 같은데, 삼 번을 맞으면 뭐 삼십 퍼센트 계속 터져. <laughs> 역시 삼십 퍼센트는 확률 주작이죠. 음. 자, 그리고 한번 그 코어필, 코어필을 볼게요. 자, 코어필이 네, 어, 살짝 귀엽긴 하지만, 어, 좀 애매하거든요, 이게. 어, 약간 시전 시간도 너무 짧고, 어, 좀 약간 애매합니다. 레오나에 비해서 너무, 어, 조금, 어, 좀, 네, 좀 그렇죠. 레오나는 코어필이 완벽한데 이 친구는 약간 애매합니다. 어, 다시 한 번 더 콤, 콤보 연계해 볼게요. 자, 삼 번 때려주면서, 자, 때려주고 이 번 써주고, 자, 쿨타임이면 다시 이렇게 패기각으로 때려주면서, 자, 석화 만들어주고 다시 때려주고 때려주면서 요런 식으로 플레이가, 어, 될 것 같아요. 요런 식으로.
자, 한번. 자, 오케이. 이 번 또. 오, 스킬 선딜하고 후딜이 어, 엄청 빠르니까 이게 스킬 연계가 피비에서도 상당히 그래도 잘 됩니다. 자, 이 번 다시. 자, 석화 만들어주고 코필. 이게 판정이 Y축이랑 S축이 코어필은 괜찮네요. 상당히 그래도. 음. 자, 보스 상대로 자, 때려주면서 일 번 쓰고, 자, 평타 때려주고, 다시, 자, 평타 때려주면서 다시 찍어주고, 그 다음에 코어필로 마무리. 어, 은근, 음, 범위도 나쁘진 않네요. 범위도 나 괜찮다. 이 정도면. 네, 뭐 X축이랑 Y축이 뭐 나쁘지 않네요. 그래서 나중에 아마 이 캐릭터도 타임 어택에 나오게 되면 어, 클리어가 빠를 것 같습니다. 네. 자, 일단 뭐 가볍게 피비는 요런 식으로 알아봤고요. 자, 자, 석화. 좋아. 오케이. 오우, 너무 아프다. 오케이. 또 석화. 좋아. <laughs> 어, 근데 딜이 왜 이렇게 안 들어가지? 네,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솔직히 말해서 석화 걸리면 피해복도 하게 되니까. 음. 좋아. 막아. 자, 또 석화. 석화인데 피해복이 되죠? 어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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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좋아. <laughs> 막아. 오케이, 때려. 가크. 오우. 막아.
필살기, 코필. 오케이. 오우. 오케이, 났다. 아, 근데 철새스 끼니까 어, 너무 방어력이 낮아져서 이거는 네, 철새는 패스. 다시. 좋아. 막아. 좋아. 자, 이건 맞아야 돼요. 와, 근데 이건 아니다. <laughs> 음. 진짜 코피도 확실해질 때 써야 돼요. 안 하면, 그렇게 안 되면. 음. 자, 이거는 맞아야죠. 그렇지. 음. 와, 근데 힘들다. <laughs> 힘들다. 아. 자, 막아. 자, 가크 있죠? 피해. 막아. 자, 코필. 피해. 아, 까비. 자, 석화 걸렸죠? 막아. 막아. 어, 코필. 저거는 절대 못 피해요. 오케이, 좋아. 이 점은 좋아. 석화 걸린다는 점은. 어, 너무 좋아. 자, 좋아. 어우, 큰일 났다. 에이, 설마. 와!
뭔가 썩 저, 일단 저한테는 일단 제, 제 개인적인 기준입니다. 제 개인적인 기준. 제 개인적인 기준으로는 일단 네, 저는 제 스타일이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제 스타일은 아닌 것 같은데 이 캐릭터도 좀 더 많이 좀 플레이 방법을 알고 어떻게 사용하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 크게 어, 좋아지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장점은 그겁니다. 빠른 파워 게이지를 채워서 상대방을 이제, 어, 이제 석화를 만들고 석화를 만든, 만들었을 때 다른 뭐 이 번, 아, 일 번, 이 번, 일 번으로 스킬 연계를 플레이하면서 이제 그렇게 데미지를 넣는데, 그리고 이제 필살기, 코어 필살기 써서 상대방을 또 띄우고 또 스킬 넣는 그런 장점이 있긴 있지만, 근데 코어 필이, 코어가, 코어 필살기가 좀 심하고, 그래서, 어, 스페셜 카드가 무조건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캐릭터는 조금 숙련도가 많이 필요하다. 이 캐릭터다. 어, 이 캐릭터도. 레오나도 마찬가지로 숙련도가 많이 필요했죠. 음. 그래서, 어, 이 캐릭터는 일단 힘든 캐릭터를 말씀드릴게요. 이 캐릭터가 정말 힘든 캐릭터는 락. 락이 좀 힘들어요. 락하우드. 락이라면 또 더락이랑 헷갈릴 수 있으니까 락하우드가 개인적으로 저는 조금 힘들었고, 또 힘든 게 오메가 루갈. 루갈도 여전히 힘들었고요. 루갈도 힘들고, 또 힘든 게 더락도 한 번 잘못 걸리면 힘듭니다. 아직, 아직 희망은 있는 파이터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은 희망은 있다. 희망은 있다. 배틀카드 영향을 또 많이 받고, 네, 배틀카드는 무조건 카야, 카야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네, 류고보다는 카야. 류고는 딜이 안 나옵니다. 그리고, 어, 방어력은 단단해지나 류고는 딜이 안 나와서 차라리 카야 끼는 게 훨씬 나아요.
But it's too late now. I remember you and me, and how careless we could be.
Yeah, all day.